부터 4까지 해서 연속이고, 일단 얘는 그냥 연속이라고 했어. 연속이라고 보통 주어질 때는 그냥 적분 가능하다는 얘기죠. 동의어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번 시험 범위에서는 F3은 2고 F4는 4다. 점 두 개 주어졌네. 실수 전체에서. 근데 실수 전체에서도 연속이래. 그리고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3부터 4까지 fx dx의 값을 구하여라. 이게 가장 중요한 조건이죠. 여러분들 기억이 잘 안 나겠지만 퍼내자에도 이거 4문제 정도 있고 이런 조건. 수능 시험에도 나왔고 지금 여기 써있듯이 22학년도 6월 평가원에도 출제됐던 조건이고 실제 평가원 11번보다 훨씬 어렵게 비틀어서 냈습니다. 이 조건을 사실 두 개 이상의 아이디어가 결합된 문제예요. 짬뽕에서 낸 거고. 자, 일단 3부터 4까지는 fx가 그냥 그려진대. 연속이라며. 일단 여러분들 뭐부터 해야겠니 그럼? 경계에서 붙어 있어야 되지. 경계에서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4에서의 좌극한은 여기다 4 집어넣고 구하겠지. 우리는 뭐 함수의 극한 시간이 아니니까 제가 limit는 안 쓸게. 여기다 4를 집어넣거나 여기다 4를 집어넣거나 똑같이 나와야 되죠. 저기다 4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네. 근데 친절하게 이 두 개는 이렇게 주어졌어요. 자, 그럼 이런 관계식을 하나 얻어낼 수 있겠고, 맞지? 그럼 미지수가 두 개니까 관계식 하나만 더 얻어내면 되는데 이제는 이거 이용하면 될 것 같아. 이 참 마음이 편안한 멘트 아니니? 모든 실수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되지. 아무거나 집어넣었는데 뭐 여기 로그 2에 5 그런 정신병자 같은 수를 집어넣을 사람은 없겠고 뭘 집어넣어야겠니? <laughs> 이 구간을 딱 봤을 때 왠지 3? 그지 않아? 3을 딱 집어넣으면 얘는 5고 얘는 3인데 두 구간에 모두 속해 있죠. 그렇다고 해줘. 그렇대. 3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될 거야. 근데 선생님 G5는 어떻게 구해요? 이거 5 미만인데 붙어있다며. 5에서의 좌극한이나 5에서의 함수값이나 똑같겠지. 그냥 여기다 뭐 집어넣으란 얘기예요? 5 집어넣으란 얘기입니다. 이게 G5가 되겠고 G3은 이거지, 이거 F3. 근데 얘는 4, 얘는 2라고 주어졌으니 결국 B는 뭐 나와야 되지? 마이너스 4a가 나와야지. 이거 빵이니까. 맞아? 자, 그럼 여기서 AB 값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A는 얼마? 마이너스 2, B는 8. 맞지? 그럼 마지막에 주어진 힌트는 A부터 B-3까지 gxdx가 33이다 라고 했는데 A는 지금 제가 마이너스 2라고 구했고 이거 5라고 구했어요.
여기까지는 그나마 할만해. 여기까지는 그나마 할만한데 이걸 이제 여기서 식으로 풀려고 하면 굉장히 고통스러우셨을 것 같고, 물론 중간에 식이 쓰이기도 하겠지만 제가 일단 대충 한번 그려볼게. 지금 구간이 마이너스 2부터 5까지 나왔으니 뭐 저 구간만 제가 열심히 구하려고 그려보려고 노력을 할게요. 자, 일단 3일 때는 2를 지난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제 그림상 여기가 2죠. 아유, 헷갈릴 것 같아. 여기 지나야 돼. 그 다음에 4일 때는 4 지난대. 지금 x 한 칸이지. 이제 그 다음을 어떻게 그릴 거냐인데, 그 다음은 지금 gx를 제가 이쪽에 쓰면 3 이상에서는 요거라고 했고, 3 이상 4 이하에는 a는 지금 마이너스 2라고 구했으니까 이겁니다. 맞죠? 그럼 마이너스 2fx, 마이너스 2fx는 얘를 이렇게 두 배 늘려서 x축 대칭 이동했다는 얘기고, 걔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하고 다시 y축 방향으로 8만큼 평행 이동했다는 얘기죠. 말이 굉장히 긴데 아무튼 저는 이거보다 얘를 먼저 이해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제가 이렇게 이해해달라고 했어. gx-2면 gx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 이동한 거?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한 거. 그럼 제가 구간에서 확실히 알고 있는 건 3부터 4까지죠. 그럼 얘가 3부터 4까지 변하면 여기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변해? 5부터 6까지 변하겠지? 이 안쪽이. 맞아? 그러면 5부터 6까지면 여기죠, 여기. 한 칸 비우고 그때는 함수값을 다 얼만큼씩 빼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만큼씩 빼면 된다는 얘기죠. 근데 문제가 있네? 3부터 4까지 fx를 몰라. 모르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의 편의성을 위해서 그냥 이렇게 그려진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 가정을 해보면 다시 x가 3부터 4까지 변하면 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변해? 5부터 6까지 변하는데 3부터 4까지 함수값에서 2를 빼면 되잖아. 두 칸 아래로 내리면 된다고 이걸. 두 칸 아래로 내리면 이 점이 1로 가겠고 여기 4였으니까 다시 어디로 가요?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리고 붙어 있어야 되는데 붙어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저는 대충 그려볼게. 요거잖아. 4부터 5까지는. 마이너스 2 fx 마이너스 1, 일단 마이너스 1을 fx에 곱했다는 건 이렇게 두 배 잡아서 x축 대칭 이동했다는 얘기죠. 요런 모양. 요런 모양이고 붙어 있어야 되니까 제가 대충 이렇게 그려볼게. 오케이? 꼭 이 모양이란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그림을 그려야 여러분들이 이해가 조금 편안할 것 같아서. 그러면 저는 노란색부터 먼저 그릴게요. 3부터 4, 5부터 6, 그 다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관심 1부터. 아무도 관심이 없다. 수학은 고독한 것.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양이겠지. 다시 1부터 2까지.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0까지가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맞죠? 그냥 이런 모양으로 그려질 거라는 얘기야. 오케이. 자, 이제 조건을 이용해 볼게. 마지막에 뭘 구하라고 그랬니? 3부터 4까지 fxdx를 구하라고 했지. 그럼 3부터 4까지 fxdx를 제 그림상 지금 x축 위로만 그렸으니 요거죠. 요거 마지막 구하라는 게. 이걸 그냥 k라고 해볼게. 오케이. 이걸 k라고 해보면, 아니 선생님 이건 어떻게 되는데요? 이거 해볼게요 제가. 얘는 4부터 5까지, 4부터 5까지는 이거라며. 제가 바로 쪼개 쓰겠습니다. 자, 요까지 돼? 이게 4부터 5까지 fxdx지. 아니 gxdx. gxdx. 오케이? 4부터 5까지 gxdx인데 얘는 마이너스 2는 제가 앞으로 빼서 쓸 수 있겠고, 이거는 8이라는 상수함수를 적분구간 1만큼 적분했으니까 8 나오겠죠. 여기서 잘 봐. 이거 integral 안에 있는 함수가 뭐면 참 좋을까? fx면 참 좋지 않겠어요? 좋다고 해줘. 그럼 x자리에 x 플러스 1 집어넣은 거잖아. x축 방향을 얼만큼 평행이동한 거? 마이너스 1. 그럼 적분구간 이렇게 되겠지? 제가 지금 칠판에 그린 그림이 gx입니다. gx인데 3부터 4까지 fxdx나 3부터 4까지 gxdx나 똑같으니까 제가 k라고 뒀는데 이게 지금 k 아니에요? 맞지? 여기가 뭐란 얘기야? 그럼 이 넓이가 넓이가 아니라 정적분. 마이너스 2k 플러스 8이란 얘기죠. K로 표현했을 때. 나는 K만 구하려고 지금 이 짓을 하는 거야. 아. 됐니? 아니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하는데요? 잘 봐. 나머지는 얘를 지금 제가 K라고 뒀잖아. 근데 이거 지금 두 칸 위로 올린 거 아니에요? 두 칸 위로 올린 거잖아. 이쪽 그림을 보면 이게 K고 이건 얼마겠니 그럼? 2 아닙니까? 직사각형 넓이니까. 맞지? 이쪽도 요만큼이 K면 너무 많이 내렸나? 이거 이만큼은 얼마야? 4지. 등차 수열 꼴이야. K, K 플러스 2, K 플러스 4. 맞지? 이제 이쪽은 마이너스 2K 플러스 8인데 똑같은 방식으로 여긴 얼마겠니 그럼? 두 칸 올렸잖아. 관심 10. 여긴 얼마겠어? 12. 근데 마지막에 힌트를 준 게 어디 갔니? 마이너스 2부터 5까지잖아. 그럼 마이너스 2부터 5까지면 이거 하나 더 더해야 되죠. 마이너스 2k 플러스 뭐겠어? 그림은 제가 그리지 않았으나. 맞아? 여기까지 딱 더하면 되네. 7칸입니다. 지금 7칸. 마이너스 2부터 5까지니까. 자, 정신줄 놓지 말고. 그럼 저는 마이너스 2, 이쪽부터 먼저 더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8k. 자, 14, 8 더하면 22, 22 둘 더했으니까 44. 그 다음에 보라색 더할게. K, K 플러스 2, K 플러스 4니까 3K에 플러스 6. 그게 얼마 나와야 된대? 33. 자, 이거 50이고 넘기면 자, 그럼 답은 제가 구하고자 하는 걸 애초에 K라고 뒀으니까 이게 답이죠. 5분의 17. 3부터 4까지 fx dx나 gx dx나 똑같지. 5분의 17이 답입니다. 1번.